안녕하십니까. 대림대학교 미래자동차학부의 이정호 교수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날 시행한 제삼 회 자동차 정비 산업기사 네 번째 과목 자동차 전기에 대해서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전기 이십 문제입니다. 육십일 번 어, 주행 중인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 제동 시에 발생되는 에너지를 어, 회수 충전하는 모드를 뭐라고 하냐? 이걸 회생제동이라고 그러죠. 그죠? 제동 시에 어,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어, 이제 그 하이브리드 자동차 같은 경우는 그 제동 시에 그 모터를 가, 그 모터를 발전기 역할을 하게 돼서 그 돌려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회생제동 모드라고 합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육십이 번 다이오드 종류 중 역방향으로 일정 이상의 전압을 가하면 전류가 급격히 흐르는 특징을 가지고 보호회로 및 전압 조정용으로 사는 다이오드를 갖다가 무엇이라고 하냐? 이게 제너 다이오드죠. 그죠? 제너 다이오드. 제너 다이오드는 표기를 요렇게 하죠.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어, 역방, 이 방향을 이제 순방향이라고 그러죠. 순방향. 이 방향을 역방향이라고 하는데, 역방향으로 일정 제너 전압이라고 해서 세팅된 제너 전압보다 높은 전압이 역방향으로 가해지게 되면 이 전기를 흘려버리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음, 발전기에서 그 전압 조정용 다이오드로 쓰는 다이오드입니다. 그래서 이걸 제너 다이오드라고 합니다. 다음 육십삼 번 두 개의 영구자석의 도체를 직각으로 설치하고 어, 도체에 전류를 흘리면서 도체 한 면에 전자가 과잉이 되고 다른 한 면은 전자가 부족하게 되죠. 그래서 양면을 가로질러 전압이 발생되는 현상을 뭐라고 그러죠? 이걸 홀 효과라고 합니다. 홀 효과. 우리가 이제 자동차에서는 뭐, 뭐가 홀, 홀, 캠 센서, 그죠? 캠축의 위치를 감지하는 캠 센서가 이 홀 효과를 이용한 홀 센서 타입을 많이 쓰고 있죠. 예. 다음은 할로겐 전구를 백열 전구와 비교했을 때 작동 특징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우리 자동차에서는 이 할로겐 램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필라멘트 코일과 전구의 온도가 아주 높다. 그래서 이 할로겐 램프는 어, 헤드라이트 전조등에 쓰이는데 어, 온도가 높기 때문에 그 식지 않은 상태에서 그 전조, 전구를 교체한다고 했을 때는 그런 화상을 입을 수가 있죠. 전구 내부에 봉입된 가스 압력이 한 사십 바 높은 압력으로 할로겐 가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유리구 내의 가스로는 불소, 어, 염소, 브롬 등을 봉입해서, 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필라멘트의 가열 온도가 높기 때문에 광효율이 어떻다? 높다라는 거죠. 어, 온도가 높기 때문에 그 전자들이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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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성화되면서 광효율이 상당히 높여서 그 빛의 밝기가 상당히 밝은 것이 할로겐 램프의 특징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스위치가 off됐을 때, 여기 스위치가 지금 off가 돼 있네요. 여기를 말하는 거죠. 스위치가 off가 됐을 때 여기 커넥터가 여기가 단선이 돼 있대요. 근데 테스트 램프를 사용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그러죠. 자, 지금 여기다가 테스트 램프를 찍으면은 이 십이 볼트 전기가 이렇게 흘러서 요 테스트 램프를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요것이 불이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A점에서는 on이 되겠죠. A점에서는 on이 된다. 다음 B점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이 전구가 흘러서 이 전구를 거쳐서 B로 들어가서 또다시 전구를 거쳐서 이렇게 되게 되면 아까보다는 빛이 밝기가 좀 어, 어둡게 되겠죠. 두 개가 켜지기 때문에. 그래도 일단 이, 이쪽에서 어, B쪽에서 checking했을 때 체크하는 어, 테스트 램프에서는 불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이 들어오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C 쪽에서는 여기가 끊어졌기 때문에 끊어졌기 때문에 이 전기가 흘러서 여기 끊어져서 안으로 들어오지 때문에 off가 되겠죠. 그럼 D도 당연히 off가 되겠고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 시간율로 사십오 암페어 어, 배터리가 십이 볼트 완충전 배터리를 이십 시간율로 전류를 방전시켜서 몇 와트가 필요한 거냐라는 거죠. 그럼 사십오 암페어 아워가 이십 시간율로 뭐죠? 방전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십 시간을 방전한다는 거예요. 그럼 점 이오 암페어씩 방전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P는 전력이라는 것은 이아이니까 이때, 어, 십이 볼트 상태로 방전을 할 테고요. 이때 소모된 전류가 이 점 이오씩 된다고 하니까, 어, 이게 이십칠 와트 이렇게 나와요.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오토라이트 장치에 사용되는 광전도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이냐. 어, 최근에 이제 해, 어, 라이트가 이제 오토라이트라는 장치가 장착돼 있죠. 그래서 그 자동차 실내 그, 어, 유리 그 창문 윈드 글라스 아래쪽에 실내 쪽에 보면은 대시보드 쪽에 보면은 그 광전도셀을 이용한 그 센서가, 조도 센서가 거기다 탑재가 돼서 우리가 자동으로 놨을 때 터널이라든가 들어갈 때 자동으로, 어, 등화를 장치를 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 광전도셀 같은 경우는, 어, 빛이 약할 때 저항값이 증가한다. 맞습니다. 그죠? 빛의 세기와 저항값의 세기가 어, 이런 반비례 관계가 같습니다. 빛이 강하면 저항값이 오히려 감소하다. 맞습니다. 그 황화카드뮴을 주성분으로 한 소자로 사용하다. 맞고요. 광선자의 저항값은 빛의 조사량에 비례한다 라고 나와 있죠. 그죠? 저항값은 빛의 조사량의 광도, 광도가 되겠죠. 광도니까 뭐예요? 칸델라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비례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에어컨 구성품 중 응축기에 들어온 냉매를 저장해서 액체 냉매, 액체 상태의 냉매를 팽창 밸브로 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것이 나왔습니다. 즉 에어컨에 관련된 거죠. 에어컨에서 여러분들이 어, 어, 주의할 것이 압, 응, 팽, 증. 압축기라는 것은 이제 컴프레셔를 말하는 거죠. 컴프레셔. 그죠? 컴프레셔. 그 다음 응축기라는, 응축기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컨덴서다 그러죠. 컨덴서. 그죠? 팽창기는 expansion valve가 있겠고요. 그죠? 그 다음 증발기는 evaporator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돼요. 어, 자동차 엔진에 압축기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럼 압축기를, 압축기를 통해 가지고, 그죠? 냉매가 들어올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압응, 이게 응축기가 되겠죠. 응축기. 그 다음에 응축기를 통해서 어디로 가냐? 팽창 밸브로 들어갈 겁니다. 그죠? 팽창 밸브에서 어디로 들어가느냐? 이게 증발기죠. 증발기. 그 다음에 이것이 다시 압축기로 들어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압응, 팽증 이 순서대 꼭 암기해 놓으시고요. 어, 이때 여기에서 에어컨의 응축기에서 들어온 냉매를 저장해서 액체 냉매를 팽창 밸브로 보낸다라는 거죠. 그리고 보통 일반적인 차들이 이쪽에 이제 뭐가 있냐? accumulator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Accumulator. 그죠? Accumulator 또는 이걸 갖다 뭐냐? 리시버 드라이어라고 합니다. 수분을 제거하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어, 차종에 따라서는 리시버 드라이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그 다음에 또는 이걸 갖다 또 같은 위치로서 우리가 이제 있는 것이 accumulator 축압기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음, 삼 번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주의할 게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것들이 뭐냐면은 이쪽이 고, 고온, 고압이고요. 이쪽이 저온, 저압입니다. 그죠? 압축기로 들어오기 전에는 온도도 낮고 압력도 낮죠. 근데 올라가면서 온도가 올라가면서 고압이 되죠. 그래서 이건 차갑고 뜨겁게 되겠죠. 그 다음 이 안에 들어가서 응축기를 통해 가지고서 어떻게 되느냐. 요쪽 나오면은 이쪽도 고온, 고압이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때 팽창 밸브를 지나면서 뭐가 되느냐? 저온, 저압이 되죠. 그죠? 요거 이제 잘 기억하시고요. 그 대신 여기서는 이제 뭐냐? 저온, 저압에 뭐가냐? 이건 기체예요. 기체. 그 다음에 고온, 고압에 뭐냐? 기체죠. 그죠? 그러면 이때 응축기를 지나면 뭐냐? 고온, 고압에 뭐가 되느냐? 액체가 됩니다. 그 다음 팽창 밸브를 지나면 뭐냐? 저온, 저압에 뭐가 되냐? 액체예요. 그러면 이때 응축기가 하는 역할은 뭐예요? 기체를 액체로 바꿔주는 거죠. 증발기가 하는 역할은 액체를 기체로 바꿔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실제 차에서는 어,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나눠 가지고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기가 이쪽이 실외가 되는 거고 이쪽이 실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온도를 우리가 블로우 모터를 통해 가지고 모터를 통해 가지고 이 부분에 차가운 공기를 어, 실내석으로 공급해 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다음 자동차 에어컨 시스템에서 고온 고압의 기체 냉매를 냉각 및 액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죠? 아까 좀 했죠. 고온 고압의 기체를 뭘로? 냉각을 시켜서 액체로 만드는 거죠. 이것이 이제 아까 어, 압, 응, 팽, 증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돈다. 이렇게 이렇게 돈다. 그죠? 그럼 압축을 통해 가지고서 고온 고압의 기체를 이쪽에서 고온 고압의 액체로 바꿔주는 거. 이걸 뭐라고 그래요? 응축기다 그럽니다. 그래서 정답은 육십구 번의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자, 응축기를 뭐라고 한다고요? 콘덴서라고 하죠. 이건 컴프레셔. 그렇죠? 이건 expansion, expansion valve. 이걸 evaporizer 이렇게 얘기하겠죠. Evaporizer. 그죠? 어, 증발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앞전에도 앞전 문제에서 했죠. 여기가 뭐야? Receiver driver, accumulator가 하나 달려 있었다. 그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 번 전압 이십사 볼트 출력 전류 육십 암페어 자동차의 발전기의 출력은 어떻게 되느냐 그랬어요. P는 이아이죠. 그죠? 출력은. 그럼 전압은 이십사 볼트. 이게 육십 암페어니까 음, 천사백사십 와트가 나겠고 이건 일 점 사사 킬로와트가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칠십사 번 점화 플러그의 착화성을 향상시키는 방법 틀린 것은 무엇이냐 라고 했습니다. 점화 플러그의 소, 소염 작용을 크게 한다. 그래서 소염 작용. 그죠? 소염이라는 건 뭐예요? 불 꺼버리는 거죠. 그죠? 불을 꺼버리는 걸 소염 작용이라고 그래요. 그럼 점화 플러그가 불을 꺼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죠? 안 되겠죠. 이거 틀린 거죠. 점화 플러그 간격을 넓게 한다. 그죠? 그럼 착화성을 향상시키기로 방법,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중심 전극을 가늘게 한다. 그죠? 근데 이거 아까 이 간극도 너무 좁, 넓, 너무 넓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 보통 일반적으로 한 일 밀리미터 정도가 되죠. 그 간극이 중심 전극과, 즉 중심 전극과 요 전극 그죠? 요게 중심 전극이고, 그죠? 요게 이제 우리가 접지죠, 접지. 요 간극이 한 일 밀리미터 정도가 된다라는 거고요. 요 간극을 좀 넓게 하면 착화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중심 전극 요걸 가늘게 만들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요 중심 전극이 뭐 요렇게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것이 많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백금 블럭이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가늘게 합니다. 접지 전극, 그 다음에 요, 요 전극을 갖다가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요게 이렇게, 요렇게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요걸 이렇게 홈을 판 것도 있어요. 홈을. 이렇게 홈을 파가지고 이렇게 홈을 파놨어요. 홈을. 이렇게 홈을 파놔가지고 어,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스파크가 튀면 이 안에서 이렇게 몰릴 수 있도록 만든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유약계 형식으로 틀리는 거, 이거 가장 이거 자주 나오는 부, 부분이잖아요. 그죠? 어, thermostat bimetal식은 없어요. 이게 balanced coil 타입이 있고요. bimetal식이 있고요. 듀, 어, 붙은 튜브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hermostat bimetal식은 이건 없다. 이제 이것이 이제 서머스태트에서 많이 쓰는 거, bimetal식 많이 쓰는 것들이 어, 그 온도 계측되는 부분이 되겠죠. 네, 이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에어컨 냉매 알 백삼십사 아이의 구비 조건으로 보내. 우리가 에어컨 냉매는 냉매가 갖춰야 할 상태는 뭐냐? 액체에서 기체로 잘 바꾸고 기체에서 액체로 잘 바뀌어지는 성질을 갖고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냉매라는 것은 액체에서 기체로 많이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또 갖춰야 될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그죠? 어, 잠열. 뺏어오는 잠열이 커야 되겠죠. 그래서 열을 많이 뺏어오고 열을 많이 방출해야 되니까. 그죠? 네, 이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냉매가 갖춰야 됩니다. 자, 비등점이, 비등점이, 어, 적당히 높을 것. 네, 비등점이 적당히 높아야 된다라는 건 뭐죠? 비, 비등점이 적당히 높아, 저, 적당히, 적당히 해야겠죠. 너무 높으면 안 되겠죠. 다음, 냉매의 증발 잠열이 작아야 된다. 아니, 커야 되죠. 응축 압력이 적당히 높을 것. 그죠? 그 응축이라는 건 뭐예요? 응축이라는 건 기체가 액체로 바뀌는 압력을 말하는 거죠. 그죠? 적당히 낮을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임계 온도가, 어, 임계 온도가 충분히 높을 것. 예. 임계 온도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그 액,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그 기체화가 되는 점이죠. 그래서 임계 온도가 좀 높아야 된다. 이것이 구비 조건에서 옳은 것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자, 하이브리드 고전압 자동차의 precharger 릴레이, precharger 저항 기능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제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 이 배터리 팩을 보면, 어, 배터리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배터리가 고전압 배터리입니다. 고전압 배터리가 요게 한 뭐 이백사십 볼트의 디씨의 고전압 배터리다.
이 볼트에. 그죠? 그럼 이때 요 전기와 요 전기가, 그죠? 이쪽에 메인 릴레이를 탕을 합니다. 그래서 메인 릴레이 플러스가 있고요. 메인 릴레이 마이너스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전기가 쭉 가서 어디로 들어가냐? 앞쪽에 에이치피씨유로 들어갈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 메인 릴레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에서 우회적으로 하나 더 릴레이를 하나 더 거쳐서 저항을 거쳐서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어줘요. 그럼 이게 어떻게 냐? 이게 이제 precharge, precharge 릴레이가 되겠고, precharge 이게 이제 resistor가 되겠습니다. 저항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에이치피씨유 안에는 우리 capacity, capacity라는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시동 걸, 어, 전기를 공급하기 초창기에는 요때 이 precharge 릴레이를 통해서 전기를 공급시켜줘요. 이렇게 플러스는, 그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마이너스는 이쪽으로 가고 플러스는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초창기. 뭘 통해서? 저항을 통해서. 그래서 저항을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 이쪽 이런 회로도를 좀 보호할 수 있어요. 저항이 바로 그걸 완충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이제 충전이 일정 부분 돼서 정상적으로 됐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이 전기와 이 전기를 공급해서 이걸 끊어버리죠. 예, 그때 작동하는 것이 precharge 릴레이와 precharge 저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인 릴레이를 좀 보호하고요. 그리고 타 고전압 부품도 좀 보호하고요. 메인 휴즈, busbar, 와이어 하네스는 보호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요. 배터리 관리 시스템의 입력 노이즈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기본 점화 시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뭐냐? 우리가 이제 자동차에서 점화 시기에서 중요한 기본 점화 시기를 유지하는 것은 뭐냐? 공기 유량 센서죠. 그죠? 우리가 전자제어에서는 센서, 이씨유, 액추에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우리가 공기를 관측하는 에이에프에스 상당히 중요한 기능을 갖고 있죠. 그죠? 요거. 그 다음에 또 이제 자동차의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씨케이피, 요거 아주 중요한 신호를 갖고 있죠. 이건 공기고 이게 엔진의 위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기본 점화 시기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뭐냐? 공기 유량 센서입니다. 이거하고 만약에 나온다면 씨케이피가 되겠죠. 그죠? 예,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에어백 시스템에서 모듈 탈거 시 각종 에어백 점화회로가 외부 전원과 단락되어 에어백이 전개. 그렇죠. 에어백을 탈거할 때 에어백이 터지면 큰일 나는 거죠. 이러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에어백을 탈거했을 때는 항상 그 에어백 커넥터에다가 뭐냐, 단락바라는 것을 우리가 꽂아 놓습니다. 그래서 어떤 외부에서의 정전기라든가 이런 거에서 회로가 어, 어떤 순간적으로 어떤 점화 신호로 역하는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단락바를 설치한다는 겁니다. 다음, 전자제 가솔린에서 점화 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점화 시기에 관련된 겁니다.
점화시기와 knocking과는 무관하다. 아니죠. 엄청나게 관계를 맺죠. 그래서 뭐예요? Knocking 센서. Knocking 센서가 knocking을 감지하면 뭐예요? 점화시기를 변화시키죠. 보통 어떻게 해요? 지각을 시키죠. 그죠? 그래서 어, 무관하다. 아니죠. 연관이 있는 거죠. 다음, 연소에서 최대 압력 발생점은 하사점에서 일치하도록 제어한다. 우리가 보통 연소가 일어날 때, 연소가 일어날 때, 연소가 일어날 때, 자, 피스톤 이가 티디씨라고 했을 때, 티디씨라고 했을 때, 자, 엔진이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돈다고 했을 때요. 불을 붙일 때는 요때 불을 붙이죠. 즉 언제 불을 붙여요? 비티디씨 계열에서 불을 붙이죠. 근데 최고 압력은 언제 나와요? 그죠? 에이티디씨, 어, 에이티디씨 오 도에서 한 십 도 근처에서 최고의 폭발압이 나옵니다. 맥시멈. 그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점화시기를 우리가 엔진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시키는 거예요. 왜냐? 요걸 맞추려고. 최고 압력점을 맞추기 위해서. 그죠? 최고 압력점. 피스톤이 내려갈 때, 요때 최고 압력점을 맞추기 위해서 요 점을 변화를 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연소에 의해서 최대 압력 발생은 하사점과 일치하더라. 아니죠. 그죠? 하사점과 일치하는 게 아니죠. 연소에 의한 최대 압력 발생점은 상사점 직후에 있도록 한다. 그러니까 뭐예요? 에이티디씨 오 도에서 십 도 근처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전조등 장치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무엇이냐? 전조등 회로는 좌우로 징 아니죠. 회로끼리는 무슨 결선돼 있어요? 병렬이죠. 좌측 따로 우측 따로 병렬. 실드비 전도, 전조등은 렌즈를 교환할 수 있도록 아니죠. 렌즈 교환이 안 되죠. 실드빔실은 일체로 돼 있잖아요. 그죠? 렌즈 교환할 수 없습니다. 다음, 실드빔 전조등 내부에 불활성 가스가 봉입되어 있다. 예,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전조등을 측정할 때 전조등 시험 거리는 반드시 십 미터를 유지해야 된다. 아니, 테스트기마다 다르죠. 일 미터를 유지하는 것도 있고요. 삼 미터를 유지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죠? 다음, 자동차 기동전동기에서 전기자 코일과 계자 코일의 접속 방법 틀고 직권, 복권, 분권. 예, 파권이라는 건 없죠. 이때 전기자와 전기자와 계자를 이런 식으로 연결한 거죠. 이게 이제 계자고 이게 전기자라고 하면 이렇게, 그죠? 음, 계자와 전기자가 무슨 결선이에요? 직렬. 그럼 이건 직권식. 그죠? 그 다음에 계자와 전기자가 병렬로 돼 있잖아요. 이걸 이제 분권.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갖다가 직병렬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그죠? 요렇게 연결하고 요렇게 연결하고. 그러면 요거 직병렬로 연결됐잖아요. 계자와 전기자가. 요걸 복권 전동기다 그러죠. 우리가, 그죠? 그래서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뭐야? 기, 아주 힘이 좋죠. 그래서 자동차에서 기동 전동기 사용하죠. 근데 전력 소모가 크지만 힘은 좋아요. 그 다음에 이 분권 전동기는 어떻게 해요? 회전수가 일정하죠. 회전수가 일정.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동차에 회전수가 일정해야 되는 모터들, 블로 모터라든가 이런 것들, 이걸 사용하겠죠. 복권 전동기는 힘도 좋으면서 회전수도 일정한 특징이 있죠. 그래서 와이퍼 모터가 이걸 사용하죠. 그래서 이 경우는 이제 직권, 복권, 분권, 팝권 전동기는 없습니다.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동차 축전지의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자, 우리가 자동차에서 전기를 배분할 때는 우리가 그 배터리와 배터리와 발전기 두 가지를 쓰죠. 그 배터리에서 전기가 나갈 때 뭐예요? 시동 전 모든 공급 전원은 배터리에서 나갑니다. 그 다음에 시동 시 기동 전동기 구동용 전원 전원으로 배터리가 나가죠. 그 다음에 시동 이후에 혹시라도 발전기가 성능이 부족 시, 그죠? 어떤 보상용 전원으로서 배터리 전기가 쓰이는 거죠. 그럼 발전기에서 나갈 때는 뭐냐? 시동 이후 모든 공급 전원은 발전기에서 나가는 거죠. 그죠? 자, 배터리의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이랬어요. 시동 시 전기적 부하를 담당하다. 맞죠? 그죠? 발전기가 고장이 났을 때 주행을 확보하기 위한 전원으로 작동하다. 맞죠? 주행 상태에 따른 발전기의 출력과 부하, 부하와의 불균형을 조정한다. 맞죠? 전류의 화학작용을 이용한 장치고 양극판, 음극판 전해액이 가해지는 화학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아니죠. 무슨 에너지? 전기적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